외국인들에게 있어 한국과 일본은 가장 인기 있는 아시아 여행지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일본보다는 한국을 여행지로 선호하는 외국인들이 증가하고 있고, 일 때문에 일본에 거주하는 외국인들 역시 가능하다면 한국으로 이직해 근무하는 것을 더욱 선호하고 있다 합니다. 이처럼 외국인들이 여행이나 거주 국가로 일본이 아닌 한국을 선호하는 이유는 다양하겠지만 그 중심에는 음식이 있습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생각보다 많은 외국인들은 일식을 좋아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한식이 세계적인 인기를 얻고 있다 해도 솔직하게 말해 일식 역시 아직도 해외에서 높은 인기를 얻고 있는 아시아 음식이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타국에 거주하는 외국인이라면 누구나 그렇듯이 언제나 그 나라의 음식만을 먹고 지낼 수는 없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결국에는 자국의 음식이 그리워질 수밖에 없고, 아무리 맛있다고 한들 다른 나라 음식이 일 년 내내 자신의 입맛에는 맞을 수 없기 때문이죠. 한국인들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실제로 다른 것보다 음식이 맞지 않아 타국 생활을 포기하고 한국으로 돌아오는 경우도 많으며, 해외에 거주한다고 해도 대부분의 끼니를 한인타운이나 한식으로 해결하는 한국인도 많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서론이 길었는데요. 아무튼 이처럼 타국에서 생활함에 있어 음식은 그 어느 요소보다 중요하게 작용하고 있는데요. 이런 점에 비추어 볼 때 외국인들에게 있어 일본이라는 나라는 절대 좋은 점수를 줄 수 없다고 합니다. 일본인들은 일식이 아닌 다른 나라 요리에 대해서는 크게 관심을 가지지 않기 때문이죠. 해외 커뮤니티를 조금만 찾아봐도 일본이라는 나라는 일식 말고는 도저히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이 없다는 외국인들의 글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서양식을 판매하는 곳이 없는 건 아니지만 있다고 하더라도 그 맛이 너무 최악인 것이죠. 다행히 일식이 입맛에 맞는다면 모르겠지만 입맛에 맞지 않는 외국인들이라면 일본에서의 생활을 견디지 못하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런 점 때문이라고 합니다. 반면 한국은 외국인들에게 있어 일본과는 완전히 반대되는 천국으로 불리고 있었습니다. 조금만 길을 걸어보면 수많은 해외 음식점들을 찾아볼 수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고국 음식이 그리워 한국 생활을 정리할 이유는 없는 것이죠. 게다가 단순히 외국 음식점이 많은 게 아니라 오히려 원조보다 더 맛있는 경우도 많다고 하는데요. 이와 관련해 한 외국인은 다음과 같은 재밌는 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한국에는 길거리마다 수십 개의 이탈리아 레스토랑과 햄버거 가게가 있다. 그런데 신기한 건 내가 미국에서 먹었던 햄버거와 이탈리아에서 먹었던 파스타보다 한국에서 먹었던 햄버거와 파스타가 훨씬 더 맛있다는 점이다.
한국인들은 단순히 음식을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그 위의 경지에서 음식을 가지고 노는 기분이었다. 내가 뉴욕에서 햄버거를 먹다가 한국 햄버거가 그리워지는 날이 올 줄 그 누구도 몰랐을 것이다. 외국인 글쓴이가 남긴 글처럼 실제로 많은 외국인들이 자신들의 나라에서 먹던 음식보다 한국에서 먹었던 자신들 나라 음식이 훨씬 더 맛있었다고 평가하고 있었는데요. 이런 반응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는 바로 한국인들의 퓨전 음식 때문이라고 합니다. 일본인들과 달리 한국인들은 다른 나라 음식을 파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최대한 그 나라 음식의 특색을 살림과 동시에 한식까지 접목하고 있는 것이죠. 이는 며칠 전 해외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만 보더라도 알 수 있습니다. 한국 수원에서 판매하는 일본 스타일 카레 라는 제목으로 올라온 글이었는데요. 사진만 보더라도 한국인들이 다른 나라 음식을 얼마나 새롭게 응용해 판매하고 있는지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치 외국 여행을 갔는데 외국인들이 김치와 된장찌개 등 한식을 가지고 한국인도 놀랄만한 새로운 음식을 만들어내는 걸 봤을 때 느끼는 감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거부감 없이 다른 나라 음식을 받아들이고 이를 또 새로운 맛으로 만들어내다 보니 외국인들은 당연히 한국 생활에 만족감을 표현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한식에 대한 인기 역시 외국인들이 한국에서 퓨전 음식을 즐겨 먹는 큰 이유 중 하나라고 합니다. 외국인들이 좋아하는 퓨전 음식으로는 먼저 김치 파스타를 소개할 수 있는데요. 물론 이탈리아 정통 파스타만 하더라도 아라비아타, 알프레도, 로제, 투움바, 피스토 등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김치 파스타처럼 한번 양념이 되고 간이 밴 재료를 사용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 김치 파스타는 처음 들었을 때 한국인들 역시 굉장히 생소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하지만 외국인들이 좋아하는 베이컨과 묵은지를 함께 볶아 만든 김치 파스타는 외국인들 사이에서 전혀 거부감 없이 친숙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으로 인기를 얻고 있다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외국인들이 좋아하는 한국의 퓨전 음식이 있는데 그건 불고기 피자라고 합니다. 피자 역시 나라별로 들어가는 토핑의 재료가 천차만별입니다. 미국에서는 피자에 소고기, 돼지고기, 페퍼로니, 베이컨, 햄 등 온갖 종류의 고기가 피자 한 판에 들어가지만 이탈리아에서는 절대 고기를 섞지 않으며 고기 고유의 맛을 살리기 위해 노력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한국의 불고기처럼 양념이 강하게 배어있는 재료를 토핑으로 사용하는 건 미국이나 이탈리아, 전 세계 어느 곳에서도 먹어볼 수 없는 한국만의 퓨전 음식이죠. 하지만 처음에는 거부하던 외국인들조차 불고기 피자를 먹어보게 되면 간장 양념이 살짝 밴 고기의 맛과 다른 토핑과의 조화가 잘 어우러져 빠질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외국인들에게 피자는 평소 즐겨 먹는 음식이기 때문에 한국에서도 자주 찾을 수밖에 없는데 그 중에 한국 스타일의 이 불고기 피자는 오로지 한국에서만 먹을 수 있는 독특하고 맛있는 피자라는 입소문이 퍼지면서 한국에 오면 꼭 먹어봐야 할 음식으로 뽑히고 있었습니다. 이 밖에도 외국인들이 좋아하는 한국의 퓨전 요리는 밥과 햄버거를 합친 밥버거, 김치 그라탕, 김치라이스 크로켓, 불고기 버거 등이 있는데요. 다양한 나라에서 온 외국인들은 한국에서 처음 먹어본 음식이지만 낯설지는 않고 그 와중에서 새로운 맛을 느낄 수 있다며 모두가 한국의 퓨전 음식에 극찬하고 있었습니다. 그만큼 그 나라의 음식 문화가 외국인들에게 끼치는 영향은 엄청난 것 같은데요. 그럼 지금부터 관련 내용에 대한 해외 반응 자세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은 확실히 아직도 폐쇄주의가 강한 것 같아. 이제는 세계가 조화를 이루어야지만 발전이 가능한데 일본인들은 여전히 일식이 최고고 다른 음식은 그 밑이라는 인식이 강한 것도 사실이야. 나도 공감해. 일본은 딱 일주일 정도만 여행하기에 적당한 나라야. 그 이상 있게 되면 서양인들의 입맛에 맞는 음식을 찾기가 어렵고 일식 또한 지겨워질 수밖에 없거든. 한국에서 유학하던 중 시험 공부를 하다가 새벽에 불고기 피자를 처음 접하게 됐다. 단순히 미국 스타일의 피자라고만 생각했는데 먹어보니 차마 멈출 수 없었고 이탈리아에서 먹던 피자를 잠시 잊게 만드는 맛이었어. 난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피자의 맛도 맛이지만 그 따뜻한 피자를 새벽 세 시에 먹을 수 있다는 점이야. 한국 음식은 간이 세지도 않은데 사람을 끌어당기는 매력이 있습니다. 한국에서 내가 독일에서 자주 먹던 슈바인학센을 먹어본 적이 있는데 맛이 굉장히 비슷했어요. 일본에서도 비슷한 음식을 먹은 적이 있었는데 완전 최악이었거든요. 한국인들이 고마운 건 음식의 맛도 맛인데 다른 나라 음식이 가지고 있는 문화까지 계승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는 거야. 퓨전의 제일 기본은 존중이라고 할까나? 이태원에 자주 가는 브라질 레스토랑이 있는데 그곳에 들어가서 나오기까지 몇 시간 동안은 잠시 한국이라는 걸 잊게 만들어줘. 브라질에 가서도 잊혀지지 않을 정도니 말이야. 그렇지만 한국에서 최악이었던 파스타도 있습니다. 알리오 올리오 먹은 적이 있는데 너무 많이 들어간 마늘 맛 때문에 저는 입안이 알싸해져 도저히 참기가 힘들었어요. 하지만 이미 한번 한국의 마늘 음식 맛을 봤다면 당신의 입맛은 변했을 거고 다시 한번 먹어본다면 거부감 없이 먹을 수 있을 거야. 한국에서 알리오를 먹고 나면 이탈리아의 알리오는 마늘의 존재 자체도 느껴지지 않을 거거든.
한국에 처음 가보고 신기했던 건 일식 요리집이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홍대 일대를 걸어가다 보면 잠깐 오사카를 연상케 할 정도였죠. 아무리 한식이 입에 안 맞는 외국인들이라 하더라도 한국은 이런 퓨전 음식이 너무 자유롭고 조화롭기 때문에 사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 한식은 미국, 이탈리아, 프랑스, 일본, 중국, 브라질 등등 어느 나라의 음식과 조합하더라도 다 어울리는 것 같아. 내가 먹어본 음식 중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불고기 버거였어. 늘 빅맥만 주문하던 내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지. 지금까지 한국의 퓨전 요리에 대한 외국인들의 반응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